토탈 14언더파 274타를 기록한 전가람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타차 극적인 우승을 만들어낸 전가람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네, 두 손을 멋지게 든 전가람 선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 우리 최경주 재단 꿈나무들이 무수한 축하 꽃가루 세례를 또 퍼부어주었습니다. 아, 챔피언 전가람 선수 정말 이 순간 기쁠 영예의 트로피를 건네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현대해상의 이석현 대표이사께서 우승 트로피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난해 12월에 결혼한 이후에 자, 이어서 최경주 재단 이사장 최경주 선수가 상금 2억 5천만 원의 시상 수표를 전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석현 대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와, 정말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전가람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최경주 선수는 대회에 출전도 해야 될 것도 이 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신경을 쓰다 보니
사진 촬영은 이석현 대표이사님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는 갤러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아쉽게 본선에 진출을 못했지만 그래도 정말 후배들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를 해줬고 또
또 우승자 부상을 전달해 주겠습니다.
자이언트 골프 불토의 상품권이 모두 제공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전가람 선수 진짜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이 보기가 좋은데요.
<laughs> 아, 저는 우승자가 이렇게 세리머니를 하는 거는 처음 봅니다.
네.
네, 사진 촬영 모두 마무리했고요.
오직 전가람 선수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승자 부상은 시상식 종료.
사실 너무 제가 스코어를 18홀 내내 보지는 못했는데 엄청 박빙으로 알았었거든요. 선두가 바뀔 때도 있었고 엄청 한타차 싸움 같았던 것 같은데 너무 떨렸습니다. <laughs> 너무 떨리고 정말 이런 경쟁 너무까지는 아니고 한 1년 한 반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떨렸던 것 같습니다. 작년 선수권 우승했을 때는 그래도 타수차가 좀 있었어서 나름 좀 안전한 공략도 하고 했었는데 특히 페럼 클럽은 좀 어렵기 때문에 한 타차 두 타차 언제든 바뀔 수가 있어서 너무, 너무 긴장을 하고 엄청 떨렸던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는 이제 몰랐죠. 공동 선두였던 건 아는데 사실 이제 18번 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버디를 많이 나오는 홀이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최대한 버디를 좀 하자고 일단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15번 홀에서 이제 프린지에서 제가 퍼터를 했었는데 좀 말도 안 되게 짧게 쳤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 홀을 이제 짧게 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세게 치자. 그냥 어차피 3팟 해도 연장인데 <laughs> 좀 이런 생각으로 쳤는데 말도 안 되게 또 길게 쳐서, 근데 이제 한 네 발쯤 됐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작년에 이수민 프로랑 같이 쳤었거든요. 수민이 형이 이제 우승을 했는데 작년에 수민이 형이 한 그 정도 거리에 내리막 슬라이스 펫을 넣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그래서 저도 좀 그 생각을 좀 하고 <laughs> 좀 쳐봤습니다. <laughs> 근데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네. 가족 얘기하면 눈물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시즌 초반에 너무 골프가 안 됐다기보단 자꾸 조금 조금씩 부상이 생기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좀 4대가 안 맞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좀 뭔가 안 풀리고 클럽도 뭔가 좀 이렇게 이상해지고 뭔가 내가 계속 쓰던 클럽인데도 뭔가 내게 아닌 것 같고 막 엄청 그런 게 좀 힘들었었거든요. 막 예선을 작년에 신한동해 오픈 때, 아, 올해 신한동해 오픈 때 4개월 만에 예선을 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랬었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항상 가족이 그냥 옆에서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응원을 해주고, 저 같았으면 못하고 있으면은 좀 혼낼 것 같은데 혼내주시지도 않고, 고깃밥도 너무 잘 차려주시고 장인 장모님 참 너무 감사하고 우리 엄마 아빠도 너무 감사하고 가족 덕에 이렇게 또 좀 우승을 할 수 있지 않았나.
<laughs>
지금 우리 와이프도 지금 TV로 보고 있겠지만 오빠 우승했어. <laughs>
또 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주셔야죠.
은혜야 사랑한다.
<laughs> 네.
이제 내일 모레 또 바로 이제 시합을 시작하는데 오랜만에 우승했다고 자만하지 않고 일단은 다음 시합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결혼 이후 첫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대회 우승자 전가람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